우리가 여태까지 몰랐던 우리말의 뿌리와 역사의 그 근원을 갖다가 내가 밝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와 같은 우리 한국 동이족의 이 두뇌라는 게요, 지금부터 10,000년 전에 이미 산스크리트 만들어냈어. 어디서 만들어냈어? 마고성에서 할 때 만들어냈어. 히말라야에서는. 중천축국에서 만들어냈어. 그러면은 그거 불경에 기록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하면은 이 동국정운을 만들어서 할 때 서문을 쓴 사람이 누구냐 하면 누구냐, 신숙주 선생입니다. 신숙주 선생이야. 신숙주. 신숙주 선생이 이 서문을 쓰셨어. 그런데 서문이 명문이라고. 성인의 지도가, 성인이 가야 할 그 길이 다름 아닌 음운에 있는 것이고, 또 음운의 뜻을 이해하게 되면은 그 문장의 뜻을 알아야 되고, 문장의 뜻을 알면은 그 문장에 모든 방책이 다 들어있다고 그 음운 철학을 기술했습니다. 여기서 난 놀랐습니다. 아, 음운학이 단지 입을 놀려가지고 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거기에 성인이 가야 할 길이 있고 정책의 모든 방책이 들어있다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철학을 갖다 기술한 분이 바로 신숙주 선생입니다. 그래서 내가 오늘날까지 이 어원을 얘기하면서, 야, 그때 음운 철학을 그렇게 명료하게 오묘한 높은 경지로 서술한 신숙주 선생이야말로 동서고금의 최고의 음운학자요 석연이다 하는 얘기를 내가 떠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.